깜깜해져라! 다크 다크! 우하하하! 어둠박쥐 소환! 가라, 나의 어둠박쥐들이여! 밤하늘의 수호자 달님을 소환한다. 달님어택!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은 내 맘대로 요괴 메카드 23화 어두깜깜 요괴편입니다. 오늘 새롭게 등장하는 왕마 요괴 어두깜깜은 TV 조현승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반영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음하 음하 우하하하. 내 미라 요괴 실력이 어떠냐? 깜짝 놀랐지? 이제 패배를 인정하시지? 그래, 인정한다. 그렇다면 선택해라. 너의 왕마 요괴들을 나한테 모두 넘겨주고 떠날 것이냐, 아니면 우리 편 테이머가 되어 함께 싸울 것이냐. 테이머로서 요괴와 운명을 같이 해야지. 너와 함께 싸우겠다. 드디어 반다인이 우리 편이 되었구나. 하하하. 한편 요괴볼 아카데미에서는 수업이 한창인데, 자, 이렇게 테이머는 야, 하나도 안 보여! 뭐지? 아무리 불이 꺼졌어도 이렇게 어두울 리가 없는데? 그러게, 뭔가 수상해. 형광등에 요괴가 숨어있는 것 같아. 요괴 레이더 on! 맞아, 요괴였어. 요괴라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섭풍기 소환! 나는야 섭섭한 선풍기 섭풍기! 저기 요괴가 있단 말이지요. 이번엔 또 어떤 녀석이냐? 나와라, 미풍강풍! 으아! 뭐야, 재미나게 놀고 있었는데. 요상하게 생겼구나. 너는 누구냐? 나? 나는 어둠을 몰고 다니는 왕마 요괴 어두깜깜이다. 사람들은 나의 소중함도 모르고 자꾸 어두워졌다며 불을 찾고 전등을 켜고 내가 있으면 무섭다고 난리고, 참나, 내가 없으면 잠도 푹 못 자고 내가 필요한 곳이 얼마나 많은데 나의 소중함도 모르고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을 찾아가 빛을 없애주고 어둠을 주고자 요괴가 되었지. 너의 사연은 참 딱하지만 빛과 어둠은 모두 필요한 거란다. 어떤 이유든 사람을 괴롭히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 어두운 마음 내가 몰아내주겠습니다. 어디 혼나봐라, 부채무쌍!
이런 이런, 어디 보이지 않아도 공격이 되나 볼까? 빛이여 사라지고 깜깜해져라! 다크 다크! 우하하하, 안 보이지? 뭐야, 정말 하나도 안 보입니다. 흥, 그런 거라면 문제없어. 우리 학교엔 정전을 대비해 랜턴이 곳곳에 놓여있지. 불을 켜줄게. 섭풍기 공격해! 그럴 줄 알았다. 하지만 랜턴의 불빛으론 부족할걸? 왜냐면 나에게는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어둠박쥐 소환! 가라, 나의 어둠박쥐들이여! 으아! 랜턴으로는 잘 안 보여서 힘들어. 하지만 이렇게 질 순 없습니다. 나의 가장 강력한 스킬, 바람으로 내 주위의 적들을 모두 날려버린다. 슈퍼 토네이도! 치, 나의 친구들이 날아가 버리다니. 강력한 스킬에는 더 강력한 스킬로 대응해야 하는 법. 나의 필살기다. 밤하늘의 수호자 달님을 소환한다. 달림 어택! 아! 바람이 통할 크기는 아니잖아. 이건 내 능력 밖입니다. 나찬 도와줘요! 어쩌지? 달을 이길 방법이 필요해. 달이라고? 달이라면 달토끼 요괴 문문 미스터문이 있지. 미스터문 소환! 오랜만이군 기운찬. 오, 반가운 달들도 있군. 내 방아로 달들을 밤하늘로 돌려보내주지. 폴 스파이크, 이야! 안돼, 내 달들 어디 가는 거야? 어딜 가는 거야? 미스터문 도망 못 가게 막아! 오랜만에 나왔는데 여러 일을 시키는군. 간다, Rabbit Twister! 으아, 안 돼! 우와, 나한테도 왕마 요괴가 생겼어! 어둠깜깜 taming 성공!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흥미진진한 왕마 요괴 다음 이야기 24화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